예, 오늘도 나팩 재밌게 한번 까볼 건데, 우와, 컨업이 아니라고? 우와, 저거 뭐죠? <laughs> 우, 자, 아, 아우라를 뽑을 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박용택 나왔네요. 골글 박용택. 아이, 선발포조 재료가, 재료가, 오봉옥? 오봉옥 드디어 버릴 때가 됐나? 히스스 가보겠습니다. 가자! 고! 자팀 선발이 하나 보이네요. 김성길 한번 골라보죠. <laughs> 그 와중에 시즌까지 똑같은 콩철순이 있었네. <laughs> 어, 세 분이 계시니깐요. 삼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콩철순이냐, 다른 카드냐, 김성길이냐, 가자! 고! 다른 카드. 아, 콩철수는 옆으로. <laughs> 콩철수는 사 번, 칠 번에 옆으로 살짝 넘어갔고요. 김성길은 저기 일 번으로 갔다고 합니다. 다음번 조합 재료로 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찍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이아몬드 팩 다섯 장 뜯어볼게요. 자, 마지막 한 장 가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아우라 같은 거 안 나옴? 오, 히어로. 공산 레프트 기대해봅니다. 지난번에 제가 공산 레프트가 스페셜이 나왔는데 중등상은 안 한다고 했어요. 왜냐면은 공산팩을 제가 매주 다섯 장씩 뜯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하나 나오겠지 하는 마음인데 일단 외야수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팀은요? 아하, 연경음? 연경음 레프트던가? 아, 이영우네요. 이영우 레프트? 중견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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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중등상 아끼고 이 주 만에 아, 중등상 하나 벌었습니다. 이야, 이야, <laughs> 좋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요, 아, 드디어 열 번째 시너지를 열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공산 레프트가 하나가 닫혀 있었어요. 여기 지금 다 이 정도 지금 진행이 됐고, 구단덱 강화 몇 주 전에 끝냈고요. 연도덱 강화 공삼 레프트만 비어 있었는데요. 이야, 이영호 카드 소모 들어갑시다. 뀨. 이야, 그러면서 구단덱 보관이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자, 저는 이거 재료들을 미리 다 모아놨었습니다. 생방으로 하나씩 하나씩 넣어볼게요. 드디어 이 보관함을 열 칸 가까이 비우는 날이 생겼습니다. 이야, <laughs> 아주 좋네요. 자, 레프트 장효조 뿅, 주력 센터 주력 이해창, 뿅. 송구 라이트 김재현 뿅. 삼 루 정성훈 뿅. 손주인 뿅. 이 루 박종우 뿅. 일 루 없고요 아직. 수비 김동기 뿅. 구 위 임동규 뿅. 와, 보관함 여덟 칸 비었습니다. 여기는 추가로 콩민호가 가능하지만 콩민호는 파워가 엄청 세기 때문에 일단 파워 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양의지 고글은 쓸 수 없고요. 아, 인피니티 스톤 모아놨던 거, 아, 많이 끼워놨기 때문에 보관함이 지금, 아, 아홉 칸 생겼습니다. 다음 주에 제가 한방에 부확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 <laughs> 기분 좋게 됐네요. 연도팩 마지막에서 핵이득을 봤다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 컨텐츠.
감사합니다. 즉 나만의 팩 뜯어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예, 오늘도 나팩 재밌게 한번 까볼 건데, 우와, 컨업이 아니라고? <laughs> 우와, 저거 뭐죠? <laughs> 와, 조계현, 엄청난 스탯의 조계현이 나왔습니다. 와. <laughs> 어, 등증량 육십삼, 그리고 제구에 컨트라티스트가 C로 붙어 있었네요. 우와, 우와, 등증량 좋고요. 뒷면은요, 컨돌강. 아, 뒷면은 조금 미미했지만, 아, 스탯이, <laughs> 스탯의 상태가. 자, 일단 오늘 썸네일 하나 건졌습니다. <laughs> 아, 아, 지난주에 삼민호를 하나 자랑해 주셨거든, 채팅창에. 그걸로 이제 해금이 돼가지고 거의 한 달 가까이 안 나왔던 강민호가 두 번이나 지난 방송에 나왔는데, 아, 해금한 김에 이번 주도 커아 시즌으로 <laughs> 나왔다고 합니다. <laughs> 아, 강민호 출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콩철순. 아까, <laughs> 아까 구사 시즌 두 장 나왔던 콩철순. 오, 김경기. 등장분배는요? 등증량 오십일밖에 안 됐네요. 아, 아주 안 좋았네요. 뒷면은요? 정대주 달려있는 김경기입니다. 스킬은 심히 좋지 않군요. 오, 자, 아, 아우라를 뽑을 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박용택 나왔네요. 골글 박용택. 등증분배 육십육 위 정파선, 그리고 수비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뒷면은요?
계승좌 달려있는 박용택입니다. 오, 자, 자, 오늘도 아우라, 아우라. 요거 뽑으면은 한 세 번 정도 유한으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어떻게 하는지. 플레 지금 세 장 나왔네요. 조계현, 엄청난 스탯의 조계현, 김경기, 그리고 골글 박용택, 이렇게 세 장의 플레가 있고요. 과연 아우라가 나올 것인가? 갑니다. 가자! 고! 과연! 아, 아우라 없고요. 히어로 나왔네요. 자, 박해미연 스타입니다. 자, 스탯은요? 아, 못 쓰네요. 정명원. 아우라는 꽝이고요. 그 아우라 하나 보자고 스타를 쓰는 것이 맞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선발 포즈용 재료가 되기도 하는데, 아까 제가 히어로 하나 남겨놨었죠? 어? 뒤로 가게 했는데 먹은 게 됐어요? 아, 먹은 게 됐네요? 저 뒤로 가게 하면은 안 먹은 게 된 줄 알고 뒤로 가게 눌렀던 것 같은데 그냥 획득이 되어버렸군요. 아하. 다시 뽑기의 기회는 어, 저 스스로 날려버렸다고 합니다. 마일리지 팩 두 장 뜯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마일리지 팩 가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Go! 오, 여기서 플레가 나왔습니다. 스탯은요? 오, 수비 꽤 높네요. 정확 송구 주력 수비 좋은 테이블 세터형. 어느 팀인가요? 자팀 연속! 끈꿈 두산 정수빈 나온 것 같습니다. 정수빈이 주력이 저밖에 안 되나? 정수빈 십오 시즌 나왔고요. 등정량 오십이. <laughs> 아, 오수빈 레전드가 붙었는데도 커버가 안 됐어요. 와, 등증량 오에 레전드 이까지 포함해가지고 간신히 칠이 나왔다고. 아, 저게 뭡니까 저게. 자, 뒷면은요? 아, 레매직. 아, 테이블 세트형으로 잘 붙어있는데 뭔가 미묘하게 붙었네요. <laughs> 플레 하나 얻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백풀팩 뜯으면서 본계정 컨텐츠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Go! 아우라 없고요. 테두리만 떴습니다. 스탯은요? 네, 적절하고요. 팀은요? 자팀! 자팀 플레! 자, 컨다운 기대해봅니다. 컨다운. 컨다운 기대해봅니다. 자팀 플레 나왔고요. 자, 이번 누구실까요? 공삼이어 더더욱 좋겠는데 이종두는 공삼이 없다. 이종두가 또 나왔네요. 아, 컨다운은 무슨 어림도 없지. 그렇습니다. 이종두 나왔다고 합니다. 등증 <laughs> 오십일.
<laughs> 수비대장 붙어있고요. 뒷면은요, 예, 주집수 어림도 없지. <laughs> 그렇습니다. 자팀플레를 얻었으나, 예, 그냥 자팀플레만 얻었다고 합니다. 네, 롯데덱 찍혀있는 패드로 넘어왔습니다. 이 덱에 아까 말씀드렸죠. 십칠 대 오가 있고요. 십칠 대 오 드디어 걸릅니다. 삼 루 이 대 오 쓸 수 있게 받아볼게요. 커리어하이는 이천십 년이고요. 스탯도 이천십 년이 월등히 좋습니다. 십 대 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대 오 뿅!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우, 스탯이 역시 남달라요. 등증 분배 볼게요. 아하, 등증량 오십육에 정파가 아주 망이었군요. 뒷면요! 하, 슬플좌. 십 대 오로서는 좀 아쉽네요. 음, 요건 좀 이따 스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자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외야수 먼저 뜯어볼게요. 다섯 번째 카드 백 갑니다. 가자! 고! 히어로 나왔네요. 정확 좋은 홍포? 골글홍포. <laughs> 뭐죠? 어, 외야수 지타팩에서 뜬금없이 자틴골글이 튀어나왔습니다. 오, 오, 이건 갈갈할 수도 없고 놔둬야 되네. 갑자기 뜬금없이 골글홍포가 뛰어났다고 합니다. 어, 놀랍네요. 어, 일단 제가 홍포 십 시즌이 플레이로 하나 있기 때문에 그걸 쓰고 있는데, 얘는 음, 일단 컬렉션 하나 채운 것 같고요. 나중에 스카우트 조합 재료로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나팩 뜯어보겠습니다. 나팩 가자! 고! <laughs> 자, 오늘도 어김없이 두 번 출석. 지난주에도 두 번, 오늘도 두 번입니다. 콩민호 나왔다고 합니다. 출석. 오, 플레 나왔습니다. 임재철. 아, 임재철 등증량 육십일. 정확히 칠밖에 안 붙었네요. 뒷면은요? 거주당. 그리고 스탯이 성구가 좋기 때문에 성구 시너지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레 나왔습니다. 발빠른 강한울. 등증량 오십팔. 이렇게 붙어 있고요. 뒷면은요? 애하당. 에이스킬러가 자주 보여요. 애하당 달려있는 강한울입니다. 오, 조기현 한 번 더. 아까는 구십사 시즌 코아 시즌이 나왔었는데 그거보다 이거 보니까 심히 좋질 않네요. 조기현 등증량 오십구. 뒷면은요? 차야위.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플레 나왔습니다. 등등량 오십육. 파워 주력이 조금 낮네요. 뒷면은요? 오, 예탈 달려있는 이태근입니다. 예탈좌 달려있는 이태근입니다. 나팩 뜯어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히어로 나왔군요. 스탯은요? 오, 좋아요. 발빠른 오재원을 먹었다고 합니다. 여, 요거는 쟁여놨다가 나중에 주력 구십 대 써보도록 할게요. 바로 스변 들어가 있습니다. 황재균 스변은 했는데 거하에서 거잡잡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요거 오늘 스변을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가자! 고! 아, 황재균의 첫 번째 스변은 세착의 망이라고 합니다. 그냥 쓱 볼게요. 어, 그래도 매눈은 달려있네요. 메다당, 메다당 달려있는 황재균입니다. 매눈 원업으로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스변해 보도록 할게요. 가겠습니다. 금빛 보자! 가자! 고! 아, 하나는 떴네요. 자, 이게 원업으로 끝낼 수 있는 녀석이 나온 것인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위부터 보시죠. 자, 매눈 듣기 같은 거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 회색 스킬은요, 정면 승부 꽝. 두 번째 회색 스킬은요, 우킬. 나쁘진 않고요. 배팅머신 나와라! 가자! 고! 오! 진짜 베모가 나왔어. <laughs> 오, 야. 아, 투 쓰리 업을 기대하지 못하게, 아, 원업으로 먹고 떨어지라고 하네요. 배팅머신, 우한킬러 이렇게 나오면서, 어, 스변 종료하였습니다. 네, 저는 졸업합니다. 이것도 부계정이기 때문에 원업이면은 충분히 졸업할 수 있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거 배팅 A 그리고 우킬 C 찍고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오, 나쁘지 않게 끝났네요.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스변도 원업이지만 성공!